오늘 흐리고 비가 오는데도 찾아왔습니다. 아직까지는 빨간 열매가 다 지지 않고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직까지 저 위에도 많이 있습니다. 저 위에. 오늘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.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이름 좀 알고 싶은데 이름은 알 수가 없네요. 와, 저기 위에 제일 높은 것도 아직은 빨갛게 많이 붙어 있어요. 지금 한 50%는 다 떨어져서 없어지고 나머지 50%는 아직 빨갛게 달려 있습니다. 아, 이게 이름이 정말 뭔지 궁금해요. 이 예쁜 열매를 맺어준 나무 이름이 정말 궁금하답니다. 어떻게 이름을 알 수 없을까요? 여기 밑에서부터 저 위에 높은 데까지 이게 지금 50%는 떨어지고 없는 상태인데도 엄청 예쁘게 지금도 달려 있어요. 이 처음에 얼마나 예쁘게 많이 달려서 빨갰을까요? 이 나무가.
다 떨어지고 없어지기 전에 오늘 비까지 오는데도 우산쓰고 찾아와 봤답니다.